미래엔최 최연희 중2 교과서 4과 본문 3 마지막 부분 분석 시작할게. There were many things that Kenneth had to do. 자, there 도치 유도 부사지. 그래서 도치라는 게 뭐야? 원래는 주어 동사 순으로 와야 되는데 동사 주어로 온 거니까 주어가 뒤에 있어요. 그래서 봤더니 many things 복수 주어다. 그래서 were 이라는 복수 동사 왔다. Was 오면 안 되겠지. 많은 것들이 있었대. 근데 그 많은 것들이 어떤 거야? 케네스가 해야만 했던 많은 것들이 있었다. 그래서 이제 that은 뭐로 쓰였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쓰였다라는 거. do의 목적어가 없지. 그래서 뒤에 봤더니 그러니까 that을 접속사로 착각하면 안 되고 He first had to create a pressure sensor and then find a way to send the signal to his smartphone. 그는 우선 해야만 했대. 뭐를 해야만 했다? 만들어야만 했다. 뭐를? 압력 센서, 압력 감지기를. And then 그리고 나서 찾아야만 했대. 자, 지금 봤더니 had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create 나왔고 and로 또 동사 원형 find 나온 거 보이지? 그래서 압력 감지기를 만들어야 했고 또 방법을 찾아야 했는데 어떤 방법이다? to부터 문장 끝까지가 지금 way라는 명사 꾸며주고 있지? 이때 to 부정사는 형용사적 용법이다라는 거. 그래서 방법은 방법인데 어떤 방법? 그 신호를 보내는 방법 어디에? 그의 스마트폰에. Kenneth also tried many different materials to make comfortable socks for his elderly grandfather. 케네스는 또한 시도했다. 많은 다른 materials 하면 재료들이지. 재료들인데 뭐 하기 위해서? 편안한 양말을 만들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니까 to부정사 이번에는 부사적용법의 목적으로 쓰였지. 누구를 위한? 그의 나이 드신 할아버지를 위한 편안한 양말을 만들기 위해 많은 다른 재료들을 시도했다. 다음 볼게요. When he felt like giving up. Feel like ing 뭐뭐 하고 싶다라는 숙어적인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때는 like가 마치 전치사처럼 쓰였고 얘가 동명사지. 그래서 feel like ing는 아예 외워두고 이 giving을 to give로 바꾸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 봐야겠지. 그래서 그가 뭐 하고 싶었을 때? 포기하고 싶었을 때. He thought about his grandfather's safety. 그는 생각했어. 뭐에 대해서? 그의 할아버지의 안전에 대해서.
그래서 he는 케네스가 되는 거고 손자가 되는 거고 his grandfather이 할아버지가 되겠지. After much trial and error. 많은 시행착오 끝에. Trial and error 하면 시행착오인 거고, 자, 얘 지금 뭐로 봤어요? 불가산명사로 봤지. 그래서 many가 아니라 much로 나왔다라는 거 보고 he finally succeeded in making his device. 그는 마침내 성공했어. Succeed in ing, 뭐뭐하는데 성공하다라는 뜻이지. 그래서 그의 장치를 만드는데 성공했대. 그럼 여기서 그의 장치라는 게 뭐야? 압력 감지기를 만들어낸 거지. When it first worked. 그것이 처음으로 작동했을 때, 이때 work는 작동하다 라는 뜻이고, 그는, 자, 지금 계속 그 누가 되는 거예요? 케네스가 되겠지, 손자. 그는 너무 기뻤어. So that 구문 또 나왔네. 너무 기뻐서. 그 결과 그는 기뻐서 뛰었다. 점프했다. He could not believe that. 그는 믿을 수 없었다. 뭐를? 그의 invention, 발명품이 actually worked. 실제로 작동했다는 것을. For his grandfather, Kenneth is the best inventor in the world. 앞에 he는 계속 케네스였고, 그리고 나서 his grandfather이 나오지. 그의 할아버지에게 케네스는 가장 최고의 발명가였다. 어디에서? 세상에서. For Kenneth, his grandfather is still his best friend. 케네스에게 그의 할아버지는 여전히 그의 절친이다. 케네스의 친한 친구다. 가장 친한 친구다 라는 거. 그래서 결국 케네스가 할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양말을 만들어낸 이야기였다라는 거. 이상 교과서 4과 본문 분석 모두 마칠게.